오늘 이제 윌 대가리 깨야 돼요. 노멀부터 잡자고 시작부터? 이지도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아, 윌 잡고 있어? 더 초대해야겠다.
아니요 형 그만해. 형 잠깐만 방해하는데? 방해 니은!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일부러 이러지. 됐다. 아 맞다. 나 오늘 보스 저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 보스 맛봐야 돼. 자 4학점짜리 뭐뭐 있다고? 노멀 준캐 하드수 하드템. 아니야 수 한번 먹어보고 올까? 궁금하네. 수 먹어볼까? 맛만 볼까? 이거는 연모로 가자. 그러면 물약 저거 하고. 어차피 이거 깨는 거는 상관없거든요. 아 연모로 맛을 보고. 어 잠깐만. 소환? 어씨 까먹을 뻔. 아 나 극딜기 또 안 썼네. 아 손가락 아파. 어우 손가락. 에이 출발. 아우 씨. 어 뭐야 나 뭐 밟았어. 아 내 게이지 다시 차징해야 되네. 아 씨 점프하려는데. 배차. 죽었어? 죽었어? 2패. 이제 시작이에요? 예? 아니 너 할 수 있어. 너 F야. 너 F야! 오리진! 어우 씨. 레이저 쏘는 거 좀. 아우! 아우! 어, 아씨. 아, 이거 못 봤다. 아우. 너다. 너로 정했다. 준킬? 너, 어서 오고. 한 번 더 해보자. 아니, 50초, 50초 기다려야 돼, 50초. 간다. 깃 깔고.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뭐 하시고 계십니까?
저요, 하드스우 잡고 있어요.
여푸 씨, 지금 혹시 술 먹방 가능하신가요?
예, 내일 저 대학교 가야 되잖아요, 저희? 미치셨나요, 드디어?
나 빨리 자자는 거야. 내가 지금 내가 이거 왜 하는 줄 알아? 나 못 잘까봐 그래.
아유, 밤새!
아, 밤새고 가면 또 텐션 낮아져. 나 저녁에 방송해야 돼요.
예? 아니, 근데, 님이 못 자는 걸 저한테 그러세요.
저녁에 방송해야 돼요.
아니, 몇 시 하는데, 몇 시?
제가 그럴 줄 알고 아까 카톡으로 한번 물어봤잖아요. 혹시 가능하신가요?
저, 지금요?
지금.
아, 그럼 제가 수 깨고 가도 될까요?
아니, 당신 술 못 깨요.
아, 미안한데, 노멀, 저 루시드, 꺼드럭대길래 봤는데 저 어제 이틀 만에 깼어요. 개밥이던데요? 네, 그거 깨면은 바로 출발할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깰 것 같긴 한데?
전화 좀 끊었어요.
예.
제가 지금 손이 바빠서.
네?
스우의 신임. 심지어 전화하면서도 안. 어머, 이거 뭐야, 씨. 아, 안 움직여. 아니, 안 움직여진. 아, 내가 bind 걸렸어요? 아, 굵은 레이저가 bind예요? 어, 이거 어떻게 해? 맞구나. 아, 스쳤어? 수. 도와줘요! 제국이 형! 나 노멀 3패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거든? 난 1패는 안 봐도 되잖아.
겁니다.
2패도 솔직히 잘 다 모르긴 하는데 2패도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보고 있으면 날아가지 않습니다. 아니다면 죽을 일이 없습니다.
3패 보겠습니다.
3phase는 우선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수호를 잡다 보면 이렇게 개빡치게 거미줄처럼 레이저들이 보이는데요.
예. 그 사이에 있어야 되지 않나요?
맞으면 10%의 데미지와 3초간 bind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맞은 거니까 전혀 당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거네 bind가, 그쵸? 이거 말고는 없죠?
참고로 이 패턴 잠깐만 기억해 주세요.
나 저 bind 때문에 자꾸 죽어서.
수호가 기를 모아 자신의 매력을 방출하는데요. 맞으면 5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다만 이 스킬은 특정 스킬 이후에 발동되는데요.
아우, 니 매력 안 궁금한데.
그것은 바로 방금 본 거미줄 레이저입니다. 거미줄 레이저 이후 바로 발동됩니다.
와, 그니까 bind 걸리면 그냥 죽는 거임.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거미줄 레이저의 거리 벌려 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호는 잡히게 됩니다.
아, 말은 쉽지. 거미줄 피하고 거리 두고 수 패면, 아, 말이 쉬운데 이게 참, 이게 참. 오케이, 이번에 깬다. 오케이, 일단 알긴 알았어. 그래, 뭐 해봤자 거미줄 조심할 거. 깼다, 깼다. 3패가 문제야. 그냥 3패가 문제야. 저게 3패가 말이 안 되거든. 그냥 안 죽는 게 중요한데 3패가 너무 어렵다잉. 구석으로 얘를 몰라고? 오리진 3분이 남았어? 아, 오리진 아까 빨리 썼어야 되는데. 아! 아, 이거 못 봤다. 오, bind. 야, 이거 연속 개잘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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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야, 구석으로 몰고 패는 게 아니고 제가 구석으로 몰린 다음에 개 패지는데요? 이거 맞습니까? 야, 이거는 아니, 이거 다음에 바로 나오면 못 움직이잖아. 아니, 잠깐만. 야, 이 거미줄에 움직이면 안 되는데 바로 이걸 쏘면. 아, 설마. 봐봐. 야, 이번에 어까 개조지네. 와, 진짜 이거 진짜. 와, 씨, 이거 마지막 억까. 와. 어딨어? 와! 파악했다. 연모야, 연모, 근데. 예. 저 물약 안 빨아서. 근데 이게 한 번 깨면 깰 수 있어, 이제. 아.
학점 주나?
여푸야, 민규 하드스보다 잘한 거 같은데?
학점 하나 더 줬어. 학점 하나 더 줬어. 와, 나 이거 하나 받으려고 이거 하나 받고 싶어서 한 거예요, 진짜. 이거 여기부터는 spec up 해야 돼. 여기부터는 명훈이랑 spec up 해야 돼. 지금 아직 무기 하나 샀는데 이제 이 정도다? 이제 여기서 spec up 하면은 이거? 이제 나중에는 개쉽게 잡을 것 같아. 안녕. 스토파방에서 봅시다.
체크 표시 팔로우도 따로 돼 있더만. 난 그걸 몰랐어 지금까지.
대면전 맛 좀 볼까? 아, 근데 이거 기동성이 뭔가 옛날에 기동성 좋은 전사하는 느낌이야. 아, 진짜 진짜 이럴수록 재평가되는 일리움. 진짜 말이 안 돼요. 얘들아, 왔다! 다 왔다! 이야! 응, 오차 안 해? 꺼져. 와, 1361! 우와! 혼자 소통하시나? 나 처음 봐, 완전. 오!
안녕하세요, 형사님들.
신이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쇼케! 아, 잠깐만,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네? 아, 형. 아, 뭔데? 장충체육관에서 한다고? 예? 가고 싶네? 잠깐만. 저 이거 가고 싶게 만드네. 오리진? 신규 직업? Assemble. 모두 여기에. 메이플스토리 Assemble. 지금 바로 사전 예약하세요. 전국 CGV? 어? 우와!
안녕하세요, 형사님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laughs>
오는 6월 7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어셈블 업데이트의 쇼케이스가 진행이 됩니다.
아, 진짜 신처럼 나오시네. 야, 뭐 오리진이든 신규 직업이든 뭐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재미있게 메이플스토리 즐기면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메이플스토리 나우로 돌아가서 쇼케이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진짜? 7차는 아직 이르고
감사합니다.
오리진 필인 것 같기도 하고. 오늘 하드수 찐모 가자. 아, 가볼까? 아, 기억이 안 나는데? 괜찮겠지? 확실히 1페는 존나 빨라지긴 했는데 하도 많이 하니까. 가시고 3, 2.
야, 3패는 그냥 모든 게 억까라 생각하고 해야겠다. 안 되겠다. 패턴이 저번보다 좀 악랄하시네, 확실히. 저번에는 이런 거 한두 번 우연으로 나와도 오! 했는데 자주 나오시는군요. 우와! 야, 나 무적기 존나, 존나 눌렀어. 어, 씨. 아우, 진짜. 어머! 오, 야. 오, 미는 거. 족같이 미네, 그냥 아주 그냥, 어? 오리진 미친년아! 미친년아, 죽어! 와, 데카 4로 깼네? 그죠. 봐봐, 아니, 진짜 깰만하다니까, 이거? 와. 아니, 진짜 이게, 야, 이게 억까, 아, 진짜 이거 억까만 버티면 돼. 진짜 이번에 찐 깼다, 진짜 깼다. 감스한테 보내야겠다.
에드버님 10 감사합니다.
빡 컷! 이러고. 와우! 나 이것 때문에 했어, 이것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유니온으로 이거 만 채워서 오늘 캠퍼스 포인트 6. 아, 10시. 유니온 하나만 키울까? 하나만? 몰라, 무슨. 난 몰랐었어. 순찜? 네잉. 아, 어제 네잉 배워가지고. 아니, 네잉 수집가.
그냥 지나가던 도사일 뿐이다.
같네, 이름. 예! 자, 유니온 조립해볼까? 오! 1500 찍었다. 아, 200 아니어도 1500 찍힌다. 다행이다.